네, 경상북도 교육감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경북에는 유치원 포함해서 천육백 개 학교가 있고 고등학교만 백팔십오 개 학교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정말 열심히 했다고 소문난 학교에 제가 한두 개 학교만 졸업식에 참여를 하는데, 어, 영광여고가 잘했다고 오늘 소문이 났는데 맞습니까? 네. 대답이 왜 적습니까? <laughs> 맞습니까? 네. 오늘, 어, 여러분들 진학한 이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어, 이 정도면 실제 대도시의 어느 학교 못지않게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했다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오늘 일부러 김삼환 명예이사님께서는 서울에서 여러분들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까지 오셨고, 또 여기 영주를 대표하는 도의원님이 두 분이 계시는데 두 분 다 오셨습니다. 우리 박성만 의원님은 도의원 육십 분이 계시는데 그 중에 가장 당선을 많이 한 오선 의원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임병하 의원님은 육십 분 중에 그 약사 회장님을 역임한, 어, 유일한 분입니다. 두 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교육에 관심이 많으셔서 오늘 졸업식 일부를 참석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어, 영주의 학교 환경이나 여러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오늘 보니까 동창회도 오늘 보니까 아주 여고 동창회가 쉽지 않은데 아주 대단합니다. 아, 동창회 육성회장님 다 수고하셨고, 또 우리 김호연 교사 선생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들 노고, 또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졸업식의 축사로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의 개인적인 출세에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평소에도, 어, 어, 기독정신을 많이 여러분들 배워왔겠습니다만은 이웃을 생각하고 나라를 생각하고 인류를 생각하는 그런 멋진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고 또 국가 예산으로 여러분들이 공-, 공교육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되돌리고 또 선한 여러분들의 의지를 확산할 그런 때가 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어, 여러분들 학교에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내가 미래에 행복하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아마 이런 목표를 잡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격언 중에 꼭 가슴에 새겨야 될 격언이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확실한 현재를 희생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는 그 과정, 그 과정 자체도 행복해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많은 능력 중에 그 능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봉사를 하는 분들도 봉사를 해서 다른 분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고 행복해지기도 합니다만은 봉사하는 그 과정도 희생이라 생각하면 오래 할 수 없습니다. 그 과정도 행복해야 되듯이 여러분들 목표를 향해 나가는 그 과정 계속 지금 행복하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경북은 예로부터 인재의 고장입니다. 우리 경북 교육은 대한민국 교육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졸업하는 경북의 학생 중에는 경북 최고의 이우진 학생은 배구 선수인데 이탈리아가 세계 배구 삼 대 강국입니다. 그 일부 리그에 대한민국 고등학생으로서는 처음으로 진출하는 그런 학생이 여러분과 같이 졸업하는 경북의 학생이고, 지난번 기능경기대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는 전국에 천육백구십일 명의 선수들이 출전했는데 그 중에 속토회고등학교 경북의 학생이 일 등을 해서 대통령상을 받았습니다. 지난해는 수능 만점이 전국에 세 명 나왔는데 경북에서 한 명 나왔죠. 올해는 한두 문제가 틀려서 만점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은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지만 어느 곳에 가더라도 경북의 딸, 영광의 딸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주여고, 영광여고 화이팅입니다.